하이브로, 이 화창한 날씨에 저희 하이브로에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골프 1.6 TDI BMT 2013년식 디젤 오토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외관 먼저 살펴보고 가실게요. 외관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헤드램프 보시면은 백탁 현상 하나 없이 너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방, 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휠 타이어 보시면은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며 타이어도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기판 보면 경고등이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 저 계기판 경고등 하나는 저 자동차 문 열려있으니까 닫으라고 있는 경고등입니다. 오토 라이트 옵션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 윈도우 옵션 당연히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니 지금 영상 보시는 바와 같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미러 굉장히 깔끔하죠? 저희는 항상 차를 너무나도 깔끔하게 신차급으로 다 세팅을 해놓고 판매드리고 있습니다. 가끔가다 어떤 업체는 이렇게 안 하고 팔더라고. 그러면 팔리나? <laughs> 참 신기하더라고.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옵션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폭스바겐 마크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쁜 것 같네요. 그리고 비상깜빡이도 옵션으로 들어가 <laughs> 옵션이래. 비상깜빡이도 당연히 잘 작동하고요. <laughs> 라디오, 미디어, 휴대폰, 블루투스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면 당연히 잘 작동합니다. 블루투스 연결도 <laughs> 잘 작동하고요. 앞좌석 AV 모니터 선명하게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4월 1일 만우절이었네요, 촬영일이. 그리고 이쪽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옵션이 없어요. 풀 오토 에어컨 옵션이 없고요. 운전석, 동승석, 열선 시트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며 말씀드렸다시피 오토 차량이고 stop and go 기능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변경 가능해서 에코 모드로 연비 주행 가능하고요. 전자식 파킹 주차 브레이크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laughs> 저희 편집하거나 영상 촬영할 때 장비들이고요. 저희 편집자 시계입니다. 왜 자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편집 용품들을 들 수 있을 정도로 수납 공간이 있다고 <laughs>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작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요 정도 들어가는 걸로 봐서 와이프분 몰래 비상금 숨기기에도 딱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찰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시트도 이염이나 오염 없이 굉장히 깔끔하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굉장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뒷좌석도 보시면 골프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좁지는 않고 넓지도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촬영한다고 뒷좌석을 다 당겨놔서 그렇지 이렇게 제 편집자 키가 185인데 그래도 충분히 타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찰지게 포장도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려서 컵홀더나 팔걸이로 쓰고 회장님 느낌도 낼 수 있고요. 이쪽 요렇게 당기시면 트렁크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비밀 공간이라 애기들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요. 근데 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트렁크에서 탈출하는 법은 저희 shorts에도 있으니까 shorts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차량 상태 굉장히 좋고 굉장히 양호하고 옵션들도 정상 작동합니다. 골프 트렁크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작긴 작아요. 근데 생각보다 웬만한 짐 같은 건 충분히 적재 가능하고 차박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트에서 뭐 요 트렁크 꽉 채울 만큼 구매하진 않을 것 같아요. 웬만한 사람들이. 뭐 김장할 때는 조금 공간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이 차량 저희 하이브로에서 준비한 가격은 정말 최저가 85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정말 싼 가격에 준비했으니까 꼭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SK 엔카 관련 안내 영상과 그리고 성능기록부 지참도 해드렸으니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더욱더 도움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댓글 확인하시고 고정 댓글 보시고 전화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가격 하향과 이벤트 진행에 도움이 되니 꼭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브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브로! 보시다시피 저희 하이브로 차량들은 SK 엔카에서 저희가 제목에 써놓은 대로 저희 차량 번호 검색하시면 더 상세하게 차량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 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저희 차들은 전부 다 저희 하이브로 차들이니까 믿고 검색해 주시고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궁금하신 점, 문의하고 싶으신 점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브로.